무언가 지르고 싶다면 구독 해용. 안녕하세요, 해용입니다. 자, 오늘은 레이저에서 드디어 새로운 무선 키보드가 또 출시되었습니다. 바로 레이저 블랙위도우 V3 mini 하이퍼스피드 무선 기계식 키보드입니다. 레이저에서 미니 키보드는 헌츠맨 미니가 처음이었고 유선으로 출시가 되어 무선 키보드를 선호하는 분들에게는 상당히 아쉬운 키보드였는데 이번에 미니 키보드로 드디어 처음 무선 키보드가 출시된 것입니다. 게다가 기존 헌츠맨 미니는 60% 사이즈였다면 블랙위도우 V3 미니는 65% 사이즈입니다. 즉 풀 배열 키보드보다는 작고 미니 키보드보다는 조금 더 큰 크기입니다. 실제로 비교를 해보면 이런 느낌인 거죠. 작년부터 60% 사이즈 미니 키보드가 정말 많이 출시가 되었는데 사실 65% 사이즈는 레이저 입장에서는 새로운 시도입니다. 즉 68키 배열이라고 보면 되는데 우측에 방향키가 있어서 미니 키보드보다는 그래도 좀 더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고 우측 Alt키, Function키, 컨트롤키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표준 배열이 아닌 변태 배열이고 역방향이라 키캡 놀이에 살짝 제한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물론 이 부분도 포인트용으로 일부 키캡만 변경을 한다면 큰 문제는 없고 키캡도 104키 이상으로 구매를 하시면 큰 문제가 안 되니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구성품은 설명서, USB-C 타입 케이블, 키보드 본체 끝입니다. 스위치는 레이저 자체 스위치인 그린 스위치, 옐로우 스위치 두 가지로 출시가 되었는데 제가 가져온 모델은 레이저 자체 스위치인 옐로우 스위치인데 리니어 타입이라고 보시면 되고 대신 기존 옐로우 스위치랑 조금 차이점이 있어서 이 부분은 뒤에서 자세히 다루겠습니다. 디자인 자체는 블랙위도우 특유의 디자인 감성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고 하나 차이점을 보자면 하단에 있는 이 부분이 유광으로 처리되었습니다. 제가 기존에 리뷰했던 블랙위도우 V3 tenkeyless 제품이나 블랙위도우 V3 프로 제품 리뷰 영상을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원래 이 부분이 그냥 플라스틱 소재로 처리되었는데 이번에는 유광 코팅으로 변경이 된 거죠. 개인적으로 훨씬 더 고급스러운 느낌이 들어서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따 뒤에서 보여드리겠지만 여기는 당연히 레이저 로고가 RGB로 나올 거고요. 하우징 상판은 알루미늄으로 제작이 되었고 하판은 기존 레이저 헌츠맨 미니와 동일한 방식의 플라스틱 소재이면서 레이저 슬로건이 엠보싱 유광 패턴으로 새겨져 있고요. 높이 조절은 3단계로 조절이 가능하도록 되어 있고 커버를 열어서 USB dongle이를 보관할 수도 있습니다. 자석 방식보다는 이런 커버 방식이 분실의 위험도 적고 좀 더 안전하게 보관이 돼서 저는 더 좋다고 봅니다. 연결 방식은 2.4GHz HyperSpeed 연결 방식과 3개의 장치 연결이 가능한 블루투스 연결 두 가지 방식 중 선택해서 연결이 가능하며 USB-C 타입 포트가 있어서 유선 연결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즉 총 3가지 연결 방식으로 사용이 가능한 거죠. 그리고 저번 오로치 V2에서도 언급했던 HyperSpeed multi device pairing을 활용하면 하나의 dongle이로도 두 개의 무선 장치를 모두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레이저 시냅스에서 multi device pairing이 가능한 제품이면 이렇게 아래쪽에 나타나게 되고 눌러서 기존에 사용 중이던 dongle이로 블랙위도우 V3 미니를 연결해서 사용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 부분은 정말 편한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키캡을 볼까요? 키캡은 ABS 키캡입니다. 그런데 무언가 조금 이상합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일반적으로 ABS 키캡의 경우 표면이 매끄럽고 만졌을 때 지문이나 얼룩이 정말 쉽게 묻습니다. 하지만 분명 이 제품은 ABS 키캡이지만 표면도 PBT 키캡처럼 모래알처럼 거친 느낌이고 만졌을 때 지문이나 얼룩이 전혀 묻지 않았습니다. 이 제품의 경우 국내 정발 제품이라 한글 각인도 되어 있는데 혹시 한글 각인 키캡은 ABS 키캡이 아닌가 했는데 ABS 키캡이 맞았습니다. 즉 ABS 키캡이지만 표면 마감 처리를 다르게 해서 마치 PBT 키캡처럼 거친 표면 느낌, 지문이나 얼룩으로부터 보호가 되는 ABS 키캡이라고 보면 됩니다. 실제 레이저 PBT 키캡이랑 비교를 해봐도 거의 큰 차이가 없습니다. 또한 각인도 마모되지 않는 이중 사출이면서 내부에는 반투명 소재라 RGB 빛이 그대로 다 투과되고 키캡 두께도 꽤 두꺼운 편이었습니다. ABS 키캡이라 기대를 안 했는데 이건 좀 괜찮은 변화인 것 같습니다. 이제 스위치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블랙위도우 V3 mini 제품의 경우 스위치는 걸리는 느낌 없이 부드럽게 들어가는 리니어 타입의 옐로우 스위치입니다. 그린 스위치의 경우 딸깍거리는 청축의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고 옐로우 스위치의 경우 45g의 적축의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번 옐로우 스위치의 경우 기존 레이저 제품에 적용되었던 옐로우 스위치랑은 조금 다릅니다. 즉 기존 옐로우 스위치에는 없는 실리콘 댐퍼가 추가되었습니다. 이 부분은 hot swap 키보드가 아니라 스위치를 분리해 내부 구조를 자세히 보여드리지 못하지만 스위치 하우징 내부를 자세히 보면 스텝 양쪽에 실리콘 댐퍼가 각각 배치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 옐로우 스위치보다 좀 더 조용한 타건 느낌을 들려준다고 보시면 됩니다. 또한 스위치 돌기에도 양쪽에 벽이 있어서 키캡을 장착했을 때 덜 움직이도록 양쪽 벽이 흔들림을 잡아주고 있습니다. 이 양쪽 벽은 최근에 출시된 레이저 제품 스위치에는 대부분 적용되어 있고 오래전에 출시한 레이저 제품의 경우 이 벽이 없다고 보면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 stabilizer인데 레이저 키보드의 경우 마제색의 장점을 섞은 하이브리드 타입의 stabilizer를 사용합니다. 그런데 이번 블랙위도우 V3 미니의 경우 절대 타건감이 좋은 키보드랑 비교했을 때 좋다고 볼 수는 없지만 레이저 키보드 중에서 비교하면 진짜 좋은 것 같습니다. 심지어 기본 윤활 처리도 살짝 되어 있어서 더 그렇게 느껴진 것 같고요. 그럼 들어보겠습니다.
일단 확실히 실리콘 댐퍼가 탑재된 옐로우 스위치 훨씬 부드럽다는 느낌이 있습니다. 특히 바닥까지 타건했을 때 다시 올라올 때 소리도 꽤 괜찮았고 스프링 소리도 없었고요. Stabilizer도 완전 좋다고 볼 수 없지만 그동안 게이밍 키보드에 stabilizer를 경험했을 때 레이저 키보드 중에서도 이 정도면 거의 평균 이상인 거죠. 개인적인 제 느낌으로는 헌츠맨 엘리트 리니어나 기존 옐로우 스위치보다 확실히 이게 훨씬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배터리, 즉 사용시간을 알아볼까요? 스펙상으로는 최대 200시간 사용이 가능하다고 나와 있습니다. 단 이 부분은 RGB 조명을 끈 상태 기준이라 사실상 RGB 조명을 켜게 되면 더 줄어들게 되고 RGB 조명 밝기 100% 기준으로 사용하게 되면 약 10시간 정도 가능하다고 보면 됩니다. 밝기를 내리면 더 오래 사용이 가능하겠죠. 밝기에 따라서 워낙 사용시간은 변수가 많기 때문에 이 부분은 어느 정도 참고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RGB 조명의 경우에도 이렇게 다양한 RGB 효과를 적용해서 사용할 수 있으며 65% 사이즈의 키보드인 만큼 function key 조합을 많이 활용해야 돼서 function key를 눌렀을 때 이런 식으로 컨트롤이 가능한 키들만 따로 조명이 켜지는 효과도 볼 수 있었습니다. 스펙도 뭐 당연히 1000Hz의 polling rate, 8000만 회의 키 내구성, 하이브리드 onboard 메모리, 게임 모드 옵션, 매크로, 각 키별 프로그래밍 전부 다 가능합니다. 자, 그럼 한번 정리를 해볼까요? 일단 저도 60% 사이즈 미니 키보드의 경우 사실상 일부 게임이 아니면 실사용에서는 한계가 조금 있었고 특히 방향키가 없다 보니 너무 불편했는데 이번 65% 사이즈의 경우 방향키가 있어서 꽤 불편함 없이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F1에서 F12키만 자주 사용하지 않는다면 나름 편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고, 무엇보다 ABS 키캡인데 지문이나 얼룩도 안 생기고 거의 PBT 키캡의 느낌을 가지고 있으면서 아마 제가 알기로는 처음 적용이 된 것 같은데 기존 옐로우 스위치가 아닌 실리콘 댐퍼가 적용된 옐로우 스위치, 이게 진짜 기존 리니어나 옐로우 스위치보다 훨씬 느낌이 좋다 보니 65% 폼 팩터에 대한 거부감만 없다면 충분히 메인급으로 사용할 만해 보였습니다. 윤활도 살짝 되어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 게다가 현재 레이저 키보드 중 작은 사이즈 그리고 무선 키보드로는 이 제품이 유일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 부분이 큰 매력인 것 같고요.
물론 고질적인 stabilizer의 문제는 그대로고 가격 또한 출시 가격 179달러로 국내 정발 가격은 아직 모르지만 아마 약 22만원대로 나올 것 같은데 역시나 어마어마한 가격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충분히 잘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고, 나는 도저히 레이저 유선 키보드는 이제 사용을 못하겠고 좀 더 개선된 옐로우 스위치를 써보고 싶다. 65% 사이즈를 크게 불편함 없이 사용할 수 있다. 그런 분들에게는 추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또 새로운 리뷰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Haeyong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